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오늘은 그 방탄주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엘비세미콘이랑 넷마블이랑 디피씨죠. 디피씨가 대장인데 우리 디피씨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디피씨는 지금 신고가 영역이에요. 신고가 영역. 그렇죠. 주봉상도 그렇고 지금 일봉상 뭐 만들고 있어요? 뭐를 만들고 있어요? 지금 박스권을 만들고 있어요. 박스권. 이렇게 이 정도, 잠깐만요. 이렇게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박스권을 잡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박스권을 돌파를 한번 했다가 다시 내려왔다가 지금 요 구간에서 반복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접근하신 분들은 이 부분을 좀 주의 깊게 보셔야 돼요. 이 부분 이탈하는지 안 하는지, 이 부분 이탈하는지 안 하는지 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중요시 봐야 될 게 하락의 징조는 그런 게 있어요. 장대 음봉과 장대 거래량이 발생하게 되면 하락 신호라고 보시면 되고 매도를 하셔야 돼요. 일부는 매도를 하시는 게 나세요. 그래서 지금은 박스권 구간이잖아요, 여러분들. 그럼 이 구간에서 여기를 이탈할 때 만약에 거래량이 좀 크게 나오거나 그러면 좀 심각하게 고려를 해 보셔야 돼요. 그러면서 이거를 손절을 해야 될지 아니면 수익이시면 수익 청산을 여기서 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을 좀 잘 뭐다? 계획을 시나리오 세우셔야 돼요. 아니면 이제 뭐 고점은 이제 이렇게 될 거, 여기를 돌파해야 되잖아요. 여기가 매물대니까 이 부분 돌파 여부를 확인하시면 되고, 얘가 박스권을 여기 위에 올랐다 섰다 그러면 요 위에서 다시 박스권이 형성될 2차 박스권이 업그레이드 형성될 수도 있으니까요. 그 부분 주의하시면서 접근하시면 되고, 지금 크게 뭐 문제될 건 없어요. 지금 상황 자체가 나쁘진 않아요. 차트상도 기술적으로 나쁘지 않습니다. 자리사. 자, 다음 넷마블. 넷마블도 업그레이드 했죠. 이렇게 한번 박스권을 했다 업그레이드 했어요. 이런 식으로 여기서 한 달 걸렸죠. 업그레이드 되는데 여기서도 한 달 걸릴 수도 있어요. 한 달 후에 하락을 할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건 아무도 몰라요. 하지만 우리는 차트를 보면 알 수 있다. 어떻게 알 수 있다? 그렇죠? 이 박스권 하단을 이탈을 하는지, 아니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장대 음봉이 나오면, 장대 음봉이 나오면서 거래량이 이렇게 터졌다 그러면 아, 하락을 할 수 있겠구나 생각을 하면서 매도 준비를 해야 돼요. 아니면 손절 준비를 하시던지 그렇게 들어가셔야 돼요. 절대 아, 이거 올라가겠지 하고 다시 내려갔다 올라가겠지 그렇게 계획을 세우시면 절대 안 되고요. 지금 내가 여기서 매수를 하고 있어. 내 매수 단가가 만약에 여기에요.
그러면 나는 1차로 목표 수익을 정해야 돼. 기본적으로. 목표 수익을 정하고, 아, 내가 매도는 어디서 할 거야? 목표 수익은 어디고, 내가 어디가 빠지면 손절할 거야. 아니면 내가 지금 수익 구간이니까 어디서 빠지면 최대 익절할 거야. 그런 식으로 꼭 매매 시나리오를 세우셔야지 여러분들이 계좌는 지금 불어나게 돼 있습니다. 자, 넷마블은 이렇게 보시면 되고, 주봉상 보시면 여기가 저항권이네요. 그쵸? 16만 원이네요. 그럼 여기를 뚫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16만 원이면 16만 원이면 여기잖아요. 여기네요, 여기. 그쵸? 이 정도 부분이기 때문에 이 정도 부분에서 이제 저항을 받는지 여부를 확인해야 되고, 지금 이 박스권 구간, 그쵸? 이렇게, 아, 여기 박스권 구간, 이 부분 잘 지지를 해야 되는지를 확인하시고 잘 보세요. 넷마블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해서 접근하시면 돼요. 또 하나의 팁은, 만약에 얘네들이 기관이나 얘는 수급주네요. 그쵸? 수급주니까 연기금이 어떻게 보면 주포잖아요. 지금 연기금이 물량을 많이 계속 뺀다 그러면 얘는 하락 신호를 보고 그래서 매도를 타이밍을 잡으셔도 됩니다. 세 번째는 엘비세미콘이에요. 엘비세미콘 같은 경우는 다른 방탄주보다는 많이 좀 틀려요. 얘는 회사를 보시면 반도체 만드는 회사예요. 그래서 얘가 지금은 어떻게 보면 맞죠? 반도체 만드는 회사. 어떻게 보면 지금 방탄주이기보다는 반도체 관련해서 상승을 했다가 이렇게 다시 내려갔어요. 그쵸? 넷마블이나 디피씨랑은 많이 틀리죠? 예전엔 엘비세미콘도 방탄 관련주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렇게 됐어요. 지금은 추세 자체는 이렇게 보시면 되고 단기 추세선 이탈이에요. 우리 한번 주봉으로 돌아가 보면 엘비세미콘은 하락을 해도 괜찮은데 이 61선에서만 좀 반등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여기서 한 여기나 여기서 반등을 해주는, 얘가 지금 61선이 내려갈 거예요. 점점 내려가니까 아마 여기서 붙을 것 같아요. 이 정도에서 붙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반등이 나와야 돼. 얘가 얼마지? 7,700원 정도를 우리가 일봉에서 그어보면 요거 자리예요. 요 자리까지는 하락을 할 수도 있지만 열어 놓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제 말씀은 여기까지는 열어 놓으셔야 돼요. 왜냐하면 여기가 지금 일봉상 여기가 단기 지지선인데 여기를 이탈하면 여기까지도 열어놓고 한번 보셔야 돼요. 그래서 주식은 대응이 굉장히 문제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도 추세선 이탈하면 우선은 정리를 하시는 게 맞아요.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실 때 항상 지지저항선을 거시고 추세선도 그어보시고 주봉도 보시고 그러시면서 아, 어떻게 해야지 하는 걸 잡으셔야 돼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제 생각에는 여기서 지지를 못하면 이 가운데 부분이죠. 뭐 여기도 볼 수 있고 당기니까 요 안에서만 좀 잘 횡보를 해주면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어요. 분봉도 보시면 지금 아직은 하락이 진정이 안 됐잖아요. 제가 분봉을 보면 이런 구간이 나와야 돼. 이런 구간이 나오면 이런 구간이죠. 이런 횡보 구간이 좀 길게 좀 나와줘야지. 8, 9, 10 그때잖아요. 7월 8, 9, 10인가 7월 8, 9, 10. 이 구간이잖아요. 이 구간처럼 횡보 구간을 다시 만들어야 돼요. 그래야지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 동력을 만드니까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DPC는 박스권, 넷마블도 지금 박스권이에요. 그래서 다만 엘비세미콘만 지금 하락이 진정돼야 된다고 좀 보시고요. 이상으로 방탄 관련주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